코린이 분들 반갑습니다. 비트무빙입니다. 집중도를 위해서 음악은 끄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은 상승분이 나오고 있으며 다시 하락을 할 경우 이전에 있었던 이 저점을 깨고 내려오는 하락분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 브리핑에서도 이야기 드렸지만 아직 저는 개미가 털리지 않았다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개미들을 털기 위해서는 상승분을 주었다가 크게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상승분이 나올 때 개미들은 찐 상승이구나. 바로 어제 있었던 일본과 미국의 금리 결과 또한 동결이라는 결과가 나왔기에 사람들은 긍정적인 시장을 바라볼 수밖에 없으며 이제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분이 터질 때 추가적인 매수를 하거나 환희를 외치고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다시 패닉셀이 나온다면 지금까지 기다렸던 이 하락분 대략 삼 개월가량 기다렸는데 다시 하락이 나온다면 추가적으로 사, 오 개월을 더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게다가 이전의 저점을 깨는 하락이 나올 경우 투자 심리가 모두 죽게 되고 더 이상 기다리기 지쳐서 손절을 하는 모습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대부분의 손절을 하고 내리고 나면은 그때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기에 우리는 투자 심리를 키워야 한다고 누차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전에 있었던 이 횡보 구간, 이 횡보 구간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가 오고 갔죠. 결국에는 횡보일 뿐인데 하루가 상승할 때는 기분이 좋았다가 그 다음날 다시 그대로 빠지니까 욕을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고, 그 다음 다시 올라가니까 언제 욕을 했냐는 듯이 다시 환희를 외치고 있고, 그 다음 다시 빠지니까 역시나 이럴 줄 알았다 라면서 또 욕을 합니다. 과연 이게 건강한 투자 방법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뭐가 걱정일까요? 어차피 불장은 다가오고 있고 하락을 하면은 더 담을 수 있어서 좋고 상승을 하면은 이미 담아두었던 것을 그대로 들고 가면 되니까 더 이상 걱정할 부분이 없으며 어차피 불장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걱정해야 될 부분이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장에서는 좋게 샀어도 상승이 나오고 좀 하락이 나오니까 아, 이제 떨어지나 보다 생각하고 팔게 됩니다. 팔게 되고 다시 상승분이 나오니까 어, 다시 상승을 하네 싶어서 이 시점에서 매수를 합니다. 매수를 하고 얼마 상승 안 하고 다시 하락을 하니까 아, 진짜 상승은 끝인가 보다 하면서 다시 팔아버립니다. 이후 다시 상승분이 나오니까 여기서 매수를 한다 쳐도 이때는 어떤가요? 이미 고점에 도달했을 때 매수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때 매수를 하게 되면은 본격적인 하락이 이제 시작되는데 어떠한 투자 심리가 생겨져 있을까요? 이전에 하락이 나와도 다시 상승분이 나왔던 구간이 두 번이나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찐 하락장이 시작인데도 하락이 나오더라도 괜찮아, 다시 오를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역시나 하락이 아니라 개미꼬시기였어, 이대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다시 빠지게 됩니다. 이때 빠질 때 괜찮아, 이전 지지 구간에서 지지가 나오겠지 하면서 반등이 나오면은 역시 지지 구간을 뚫지 못하고 반등이 나오는구나, 이대로 추가적인 상승이 계속 나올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추가로 빠지게 되고 이 추가로 빠졌을 때는 이미 고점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십, 육십 퍼센트겠죠. 이 마이너스 오십, 육십 퍼센트를 손해보고 팔 수 없기 때문에 존버를 하면서 들고 가게 됩니다. 다음 시즌까지는 최소 이, 삼 년 동안 걸리기 때문에 이, 삼 년 동안 존버를 하거나 아니면 손절을 하고 나오게 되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러한 이야기를 드렸죠. 하락장에서도 변동성이 존재하고 상승장에서도 변동성이 존재하는데 이 하락장 변동성에서도 기다리지 못하고 손절을 하는 사람이 이 상승장에서도 변동성은 존재하는데 아무리 좋은 타점에서 매수를 했다 한들 과연 이 버티지 못한 사람이 이러한 상승장에서 있을 변동성에서 과연 매도를 안 하고 고점까지 들고 갈 수 있을까요? 저는 절대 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 시장에서는 심리와 멘탈 관리가 중요한데요.
이 멘탈 관리를 이 건강하게 투자하기 위해서 우리 방에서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라는 투자 방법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리플 코인을 설명드리자면 이전에 개연빔이라고 했던 이 구간에서 크게 하락을 했지만 이 구간에서 다시 반등이 나왔죠. 그렇다면 이 구간이 지지 저항 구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뿐만 아니라 이 구간에서도 지지를 받고 상승분이 나왔으며 여기도 여기도 지지를 받은 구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 지지 저항 구간은 어디일까요? 여기도 긴 꼬리가 긴 꼬리로 찔러주고 반등이 나왔죠. 이 구간도 지지 저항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후 상승분에서도 여기 상단 꼬리가 생겼던 이 구간, 이 구간도 지지 저항 구간이 되겠죠. 이 구간들이 지지 저항인 것을 어떻게 확인을 할 수 있느냐? 이전 구간을 되돌아가면 이 구간, 이 구간도 지지 저항 구간이기 때문에 뚫지 못하고 다시 하락을 한 것이고, 이 구간에서도 돌파를 했지만 다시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으며 여기서도 지지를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현재 매수하려고 노리고 있다 가정을 했을 경우 차트가 다시 여기 내려올 때 이때 일 차 매수를 들어가고 이대로 상승분이 나온다면 첫 번째 매수했는 것만 들고 가면 되고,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 두 번째 구간에서 이 차 매수를 들어가면 되고, 삼 차까지 내려온다면 일, 이, 삼 차 모두 매수를 들어가시면 되고, 이 차까지 매수 구간이 와서 이 차 구간에서 상승분이 나오더라도 일, 이 차 구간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만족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삼 차 구간에서 매수를 못한 것은 다른 종목에 투자를 하면 되니까 걱정 없이 일, 이 차 구간에서 매수한 것만 들고 가시면 되고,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 스스로 만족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투자 시장에서 본격적인 불장이 왔을 때 정작 크게 돈을 버는 사람들은 소수이며, 내 목표가 십억이라면 이 십억을 한 시즌에 모두 벌려고 하지 마시고 이번 시즌에 삼억을 벌었으면은 다음 시즌에도 삼억을 벌고 그 다음 시즌에 뭐 사억을 벌고 이렇게 분배를 해서 십억을, 십억이라는 목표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급하게 벌려고 하면은 오히려 돈을 잃는 법입니다. 더 이상 투기가 아닌 건강하게 투자를 하시면서 다가오는 불장 잘 준비해서 모두 큰 수익을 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